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자, 그럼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던 문제 해결 접근 방법들은 자, 이제 본격적인 실전 문제에다가 적용을 할 차례야. 자, 이 책에 있는 문제들은 일단 좀 다 어려운 문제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앞에는 좀 그나마 좀 쉬운 거, 뒤로 가면 갈수록 더 어려운 거, 이런 순서대로 구성이 되어 있어. 그리고 단순히 난이도만 보고 문제를 배치하지 않았고, 자, 앞에 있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뒤에 있는 문제를 풀기 위한 디딤돌 같은 문제야. 그래서 앞에 있는 어떤 터득한 스킬들을 또 뒤로 가면 갈수록 또 적용하고 조금 더 응용된 거에 적용하고 적용하는 그런 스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강의만 잘 소화를 해내도 정말 엄청난 실력 향상을 이제 이룰 수가 있을 거야. 자, 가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에서 23페이지를 보면 돼. 자, 그리고 여러분들 문제풀이 본격적으로 듣기 전에 당연히 예습을 해야 된다는 거 알죠? 선생님이 OT에서 예습 어떻게 하는지 자세하게 설명했으니까 꼭 그 방법대로 예습을 하도록 해. 일단 간단하게 다시 한번 언급하자면 예습은 절대로 시간 오래 쓰는 거 아니야. 알았어요? 그냥 문제를 읽고 약간 막막해, 막혀. 그럼 그 정도만 해도 괜찮아. 뭐 다 해결하고 강의를 볼 필요는 없어. 하지만 예습은 꼭 해야 된다. 왜 그런지는 OT에서 자세하게 설명했으니까 또 얘기하진 않겠어. 자, 23쪽에 9번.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A, B, C, D, E의 모든 순서상 자, A, B, C, D, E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네. 자, 그러면 가조건에서 루트 10 빼기 AB. 자, 이것은 자연수이다. 자, 이런 것이 나왔어. 그리고 또 나조건에서 조금 뭔가 복잡해요. 뭔가 어떤 숫자들을 합해서, 자, 정수들을 합해서, 뭐 자연수이긴 한데요. 뭐 자연 넓은 의미에서 자, 정수들을 합해서 어떤 수가 되는 거 했으니까 중복 조합 문제인 것 같긴 한데, 자, 기존에 제시되어 있던 뭔가 쉬운 형태의 문제랑은 좀 형태가 좀 많이 다르지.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런 거 봤을 때 뭔가 식을 막 잔뜩 변형해서 문제를 푼다 이런 생각을 좀 버리는 것이 좋아. 알았어? 응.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 경우의 수 문제들은 식 변형을 와장창창창창 하고 막 그런 거 없어요. 막 이건 미적분이 아니란다. 응? 뭐 수학원이 아니란다. 그렇다면 이런 거 나오면 어떻게 되냐? 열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케이스 분류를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응. 자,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나 이 가조건을 봤을 때, 자, 이것이 자연수다라는 말이 나오면 니는 뭔 생각을 해야 되느냐? 그냥 자연수인가 보다 이것만으로는 절대로 문제 풀 수 없고요. 그래서 AB가 얼만데?
이 생각을 해야 해. 항상. 알았지요? 각각이 얼마인데. 왜냐면 우리 AB 값이 얼마인지에 대한 어떤 좀 규정이 되어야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어. 이 통째로 가지고는 절대로 문제를 풀 수가 없단 말이야. 알았죠? 그래서 항상 문제에서 제시된 조건들을 좀 더 구체화를 시킬 생각을 해야 하는 거야. 자, 그렇다면 자, 이것이 자연수라는 것은 뭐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 자, 10 빼기 AB. 자, 이것이 1제곱이거나 아니면은 2제곱이거나 아니면 3제곱이거나 해야죠. 4제곱이 될 수는 없어. 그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AB는 무엇이 되냐면 자, 이 AB가 얼마나 돼? 그렇죠. 9가 돼야 되고 자, 이것이 4가 나오기 위해서는 A 곱하기 B가 자, 6이 나와야 하고 그리고 자, 9가 되기 위해서는 A 곱하기 B가 1 하고 나와야 된다. 자, 이런 이야기야. 알았어? 자, 아직 다 끝까지 나온 건 아니야. 지금 A 곱하기 B가 9라는 것까지 나왔어? 근데 우리는 뭐 해야 돼? 그래서 A, B가 각각 얼만데? 응? 거기까지 우리가 생각을 정리를 해야 비로소 계산이 가능한 수준까지 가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난도 경우의 수 문제는 무작정 계산부터 막 들어간 게 아니라 이런 생각 정리를 해서 문제에서 제시한 조건들에 맞다는 것이 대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자, 거기까지 생각이 정리가 되어야 해. 그렇다면 <clears throat> 자, 일단 자, A 곱하기 B가 9라고 한번 해보자. 첫 번째 케이스 A 곱하기 B가 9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A, B는 각각 얼마냐면 A가 1이고 B가 9인 경우, 자, 그런 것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A가 3이고 B가 3인 경우 있을 수 있고, 그리고 A가 9고 B가 1인 경우, 자, 이런 세 가지 경우가 또 있을 수가 있단 말이야. 자, 어쨌거나 자, 이 경우에 대해서 C 더하기 D 더하기 E.